특수 가발이라고 해야겠지. 일단 이렇게 만들어진 게 스티커가 개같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로빈후드 건담 AGE-2를 리뷰할게요. 뭐 새 같은 거와 합체해가지고 화살을 무기로 쓰는데, 근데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? 손견 같은데. 맞네. 손견과 아서. 이게 여기 달린 거 얼핏 보면은 그 턴에이 건담 같은 경우는 뭐 이쪽에 수염이잖아요. 이거는 뭐랄까 특수 가발이라고 해야겠지. 그 머리를 옆으로 딱 이렇게 세운 게. 이렇게 해서 완성된 로빈후드 건담 AGE-2. 이게 완전체라 하던데, 완전체 그전 모드는 이것이 무장 전 모습, 이 새같이 생긴 것과 합체를 해가지고 아까 그 완전 무장 후의 모습 이렇게 되죠.
근데 왼팔은 뻑뻑하고 오른팔이 잘 돌아가네요. 이거 그 제품이 각각의 복불복이죠. 이게 나온 게 이것뿐이고, 다음으로 이어가 볼까요?
I'm so happy to meet you now. I can't make a move. Please help me.
갑자기 영어로 얘기하면 어떡해요?
오늘은 나이트 스트라이크 건담. 오늘은 이거 두 번째예요. 근데 이게 단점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. 사탄 건담을 베이스로 한 워록 이지스 건담. 이야. 근데 이거 애니로 나올까요?
생물위원회가 이번 생에 눈에 띄는 건 물 건너간 위원회.
일단 이렇게 만들어진 게 그 무장전 타입 전부 클리어가 된 게 사람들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. 이게 완전 무장 타입이에요. 나쁘진 않은데 뭔가 휙 비네. 이거 단점이 이 스티커 지옥이에요. 스티커 지옥. 스티커가 개같이 많아가지고 결국 노가다를 했어요. 앞 스티커 뭐 좀 파란색이 좀 밑에 파란색이 보이잖아요.
이 부분요. 근데 뒤는 횡해. 이렇게 해서 둘이 만들어 봤는데요. 아까 알려준 대로 좀 나이트 스트라이크 좀 단점인 게 clear parts 스티커 지옥. <laughs> 아유, 근데 도색을 좀 해야겠더라 싶더라고요. 이게 약간 나이트 건담 스타일도 비슷해요. 레지나 월드와 나이트 월드 애들을 모아봤는데 저는 아직 그 멀린 데스티니 건담이 없어요. 왜 안 만드는지 모른다니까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봐요잉. 굿바이.